안녕하세요. 오늘 아은이 아이패드. 근데 이거 아은이 캐릭터. 잘 안 보이나요? 좀 흐려서. 아무튼 이렇게 생긴 겁니다.
친추한 사람은 아니 좋아요 한 사람만.
한 명. 근데 친추한 사람이 진짜 많아요.
맞아요.
진짜 대박이지 않아요?
저 유튜버인데.
저 친추는 저 캐릭터는 왜 없는가요? 왜 없어요? 친추했는데. 아, 이거 어린이집 때 친한 반자친구 정영정이라고 합니다. 잠깐만요. 근데 노니 캐릭터가 별로 없네요. 내 캐릭터가 왜?
일단 시작하세요.
아니에요. 저 캐릭터 보여줘야죠. 여기에 있을 거예요.
어떨지도?
맞아요. 친추했는데 왜 없어요?
여기 있네요.
이게 저 캐릭터입니다.
근데 표정은 엄청 똑같아요.
맞아요.
색깔은
잠깐만요. 아무튼 이렇게 생긴 캐릭터입니다. 너무 카메라가 좀 흐려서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어떤 게임을 해볼까나요? 초성타워 할까요?
아니야. 99일.
그리그리?
네.
아닙니다. 저 실러 좀 놀릴 것 같아서 이거. 짜잔, 짜잔.
이건 필요 없습니다. 신경 쓰지 마시오.
맞아요. 이렇게 커집니다. 얼굴 이제 잘 보이네. 그쵸?
네.
미루.
이건 없애는 방법 알려줄게요. 됐어.
찌찌 이렇게 하면 더 잘 돼요. 이렇게. 누구세요? 엥? 동그랑이? 안녕, 나 유튜버. 안녕, 나 유튜버야. 안녕, 나 유튜버라고. Hello. 에? 안녕한대요. 하트, 하트. 구독자 눌러주세요. 에이. 아, 베이컨! 베이컨!
모임, 이건 하트 안 가고, 하트! 안녕하세요. 유튜버인가요? 유튜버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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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치네요. 아무튼.
놀아봅시다.
네, 근데 몇 명인가요? 좀 많네요. 근데
쪼꼬미들을 태워주세요.
맞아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쭈꾸미. 용싸움인 봐요. 위로. 그 사람 맞아요? 아, 사람 아니네요. 사람인가요? 아니네요. 근데 사람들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.
맞아요. 멀리 멀리 떠났나봐요. 누 사진 찍던데.
맞아요. 카메라. 여기도 사람도,
쪼꼬미들 어디 있지?
쪼꼬미, 내가 태워줄게. 나 유튜브를 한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까 그 게임 할 때 똑같은 사람이네요.
맞아요.
맞아요.
아니, 어디였음?
올라탔는데.
아하하하하. 아하하하하. 무구 사진 찍었나?
저 유튜브 알아서 사진 찍는 거 아니에요? 아니겠지 뭐.
이거 모아야 돼요.
아싸.
이거 얻었어요.
아싸. 이렇게 하는 거군요.
카메라가 좀, 아니, 아이패드가 좀 너무 휘어요.
맞아요. 사람이네요.
위로, 어? 이렇게 해야겠네요. 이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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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, 이리와. 아니, 나 유튜브 한단 말이야. 어디?
숨었나봐요. 무서워가지고.
아니. 니니니 이러면 안 됩니다. 니니니. 정. 어?
예쁘네요.
이쁘다. 하트. 하트.
친추할 거야? 친추할까요? 친추.
응? 응? 키가 작아져야겠나요?
고마워요.
짝짱. 우와.
친추하자요.
그래요. 똑같은 캐릭터가 없네요.
제가 찾아보겠습니다.
아, 치마가 입었네요.
뻘.
저는 유튜버라서 어? 없는데? 현질한 거 아닌가요?
제가 찾아볼게요. 비켜봐요.
어떤 거 했죠?
다시 볼게요. 일단 다 해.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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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꼭 안 해도 돼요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니라고요. 조용히요.
이제 그만 찍자요.
왜요? 저 현질 전혀 인증했습니다.
그만 찍자요. 괜찮아요.
이렇게 더 낫겠네요. 짜잔. 양. 응?
아까 소리 들었어요?
어? 네.
예쁘시네요.
너무 예쁘네요.
아, 아바타를 했나봐요.
아, 아바타 했네요.
혹시 볼게요.
사진 어떻게 찍어야 하나요?
친추할 수 있겠다요.
어떻게 생겼어요?
피부색이. 오! 해줬어요.
이쁘네요.
뭐 예쁘네요.
진짜 예뻐요. 핫뚜, 핫뚜, 핫뚜!
그 소리는 슬라임 소리입니다. 알았죠?
슬라임 안 놀아주면 안,
오해하지 마세요. 오해 아닙니다.
어허.
아, 오해했나봐요.
그 캐릭터구나.
아닌가?
왜 울어요? 한국 사람인가?
저 유튜브 찍고 있는데요.
좀, 어?
어?
이제 그만 찍자요.
왜요?
끝.
왜요?
끝.
아, 누르지 마세요.
이거면 끝이에요.
아니요. 친구들 위해서.
저 로블록스 하고 싶단 말이에요.
로블록스야. 아직 찍어야 하잖아요. 돈을 많이 벌어야죠. 응? 100개? 예.
100개 예쁘다고요?
예. 예? 잘, 흐리긴 한데, 예? 한 거예요. 어이? 응? 죽었나 봐요.
이제 그만.
이제 안녕.